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, 폭쉬와겐입니다. 오늘은 제약의 질주마 블랑쉬를 구하는 방법을 공유해 볼 텐데요. 이 말을 구하기 위해서는 육 일 동안 특정한 재료를 반납해야 된다고 하네요. 일단 블랑쉬가 여기에 젠이 되는데, 그래서 여기 위치는 레벤드레스의 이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한 시간 또는 두 시간 안에 젠이 된다고 하네요. 일 일차 재료는 서부 몰락지대 살딘 농장 바로 밑에 있습니다. 좌표가 오십육 점 삼, 삼십칠 점 육. 대충 여기 뒤에 나무 옆에 숨어 있거든요. 두 개 중에 두 개. 나왔다. 오, 세 개! 나이스. 여덟 개 됐죠? 자, 이 일차 재료는 손질용 솔이거든요. 좌표는 육십삼 점 삼, 육일인데 여기 오면은 백정 칼잡이가 있어요. 얘한테 말을 걸면 준다네요. 손질용 송을 빌립니다. 이렇게 얻었죠? 이게 이 일차, 일 일차, 이 일차. 자, 삼 일차 재료인데 삼 일차 재료는 튼튼한 편자예요. 튼튼한 편자가 이쪽 주변에서 나온다고 하네요. 그래서 보면 여기 바닥에 이렇게 떨어져 있죠. 이걸 네 개를 모으면 됩니다. 어, 찾았다. 하나 더. 어, 여기 두 번째. 훨씬 범위가 좀 넓네. 이렇게인가 봐요. 어, 여기 있다. 세 개. 어, 여기 밑에까지 있네. 그냥 제가 여기서 시작했죠. 어, 찾았다. <laughs> 이쪽에 맞네. 네 개. 삼 일차 완료. 사 일차 재료는 여기 텅 빈 물동이가 필요합니다. 여기 위치는 육십삼 점 삼, 육일칠. 그래서 여기 물동이를 얻고, 그래서 이 물동이에 몽환숲이나 승천보로에서 물을 떠야 한다네요. 자, 오 일차 재료는 편안한 안짱 담요거든요. 좌표는 오십일 점 일, 칠십팔 점 팔. 여기 오면은 타투라는 애가 있거든요. 클릭해서 편안한 안짱 담요 구매하시면 되는데 어둠의 살코기가 필요하네요. 매주 바뀐대요. 이 어둠의 살코기가 삼십 개 필요한데 얘 준다, 얘 준다. 조각대 위협자 얘 줍니다. 얘 준다고 했어. 넣었다. <laughs> 네 개. 개당 백사십 골이네요. 마지막 육 일차 재료는 여기 있거든요. 좌표가 사공사육 점 팔. 여기 뭐 밈스라고 있어요. 그래서 물건 살펴보기 하면 공포 골짜기 사과 요거 세 개, 어쨌든 세 개만 사면 됩니다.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기다려서 블랑쉬가 나왔네요. 얘기를 걸어서 길이 한 줌을 여덟 개 줍니다. 여기서 대략 오 분 정도 유지가 된다네요. 그리고 여덟 시에 리셋이 되고, 여기 앞에 사람이 또 막고 있지 않으면은 뛰어다닌다고 하네요. 뛰어다니면 못 잡는답니다. 길을 막아야 된다고 하네요.